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건축주분께서 매매로 진행을 하지 않고요, 전세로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요즘에 위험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건축주분이 이제 바로 다이렉트로 전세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매우 안전한 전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주차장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사실상 빌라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거는 주차예요. 겹주차로 해가지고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무리 전세지만 그래도 주차는 좀 편했으면 좋았을 텐데 주차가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나 예상을 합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투룸부터 포룸까지 있는데 저도 오늘 투룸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전실은 폴리싱 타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요 신발장이 이렇게 팬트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팬트리 공간으로 잘 빠져 있고, 전신 거울이 있어서 생각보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도 한번 빠르게 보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게 되자마자 투룸인데요. 넓은 거실이 보여요. 아, 거실이 아니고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투룸인데 냉장고 자리가 두 칸입니다. 저 투룸인데 냉장고 자리 두 칸 나오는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여기는 3구 쿡탑 하이라이트 들어가고요. 싱크볼 들어갑니다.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아트 월 쓰이는 공간인데 폭을 한번 재드릴게요. 여기는 진짜 혼자 생활하시는 분을 추천해 드릴게요. 네, 3m가 살짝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소파 놓고 TV 놓으시면은 거의 바로 앞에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거실이 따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돼서 빠져 있다는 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
자, 첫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가 빠진 방입니다. 베란다가 빠진 방인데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작지 않은 방이에요. 여기에 이제 세탁실을 사용을 하겠죠. 네, 수도가 이쪽으로 빠져 있어서 세탁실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 투룸은 조금 빠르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일단 후반부에 3룸 영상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영상 시간이 너무 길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조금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coughs> 여기가 이제 안방인 것 같아요. 방 두 개가 딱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여기가 이제 안방 사이즈로, 안방 사이즈 크게 나옵니다. 안방 사이즈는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3000 열자 나오고요. <coughs> 네, 재채기가 나오네요. 3000에 2900 정도 나오는 안방 사이즈, 작지 않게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룸 사이즈에다가 방 두 개 거실 살짝 있고 주방이 넓게 빠졌네요. 여기는 주방 넓게 빠지고, 그리고 욕실. 자, 욕실 보시게 되면은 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욕실에 해바라기 샤워대 당연히 있죠. 코너 선반도 안쪽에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 공간에 세면대, 변기 기본적으로 아쉬운 건 젠다이 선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메인 욕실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방 2개, 그리고 화장실 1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차라리 이 주방보다 거실을 좀 크게 뽑는 게 어떻지 않았나 하는 예상이 드는데 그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2개, 거실, 그리고 서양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매매는 진행이 안 되고 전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후에 3룸 영상도 같이 첨부를 도와드릴게요. 조금 그만 보시지, 이게 채널 돌리시지 마시고 다른 거 보시지 말고 3룸도 같이 한번 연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2룸부터 4룸까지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3룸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폴리싱 타일이고요. 신발장이 여기는 팬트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일해요. 여기는 다 2룸이고 4룸이고 다 팬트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신 거울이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 거실, 거실이 살짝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커요. 자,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향은 서향입니다. 네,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구조고요. 여기 문이 있는데 이거는 실외기예요.
굉장히 독특하게 여기 실외기 자리를 여기다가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거실 보시게 되면은 소파 자리에다가 여기는 이제 아트 월 공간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거리가 3m 50 정도 나오는 나쁘지 않은 거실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완벽하게 분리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보시게 되면 하부장 쪽에 또 이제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주방 환기창까지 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깔끔하게 두 칸. 왼쪽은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스탠드 김치 냉장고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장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부부 욕실 들어가는 입구에. 그래서 여기 이제 침대하고 붙박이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매매가 안 됩니다. 집주인이 바로 다이렉트로 전세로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안방 사이즈는 10자 정도 나오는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3룸도 굉장히 좋게끔 잘 빠진 것 같아요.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수납장에 선반에 세면대 변기는 있는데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이거는 진짜 한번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샤워가 불가능하지 않을까 조금 예상을 하는데, 문 닫고 좀 좁게 사용을 하시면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불편할 걸로 예상이 듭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은 그냥 평범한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그냥 평범한 한 8자 정도 나오는 방 사이즈. 그래도 여기는 매매가 아니고 전세여서 네, 8자가 맞네요. 네, 8자, 9자 정도 나오는 중간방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전세 매물 찾기가 정말 힘들죠. 이런 특히 다 신축 전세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전세를 하셔도 좀 불안한 감이 있잖아요. 여긴 건축주가 직접 운영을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나쁘지 않은 사이즈예요. 두 번째 방만큼 사이즈가 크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여기도 한 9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여기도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9자에 네, 9자, 8자예요. 영상을 제가 조금 빨리 찍는 이유가 이제 앞쪽에는 이제 투룸 영상을 같이 첨부를 해드리기 때문에 같이 제가 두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너무 길게 잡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빠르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옆에 베란다, 아마 세탁실로 쓰이는 공간 같아요. 주방 바로 옆에 이런 식으로 베란다, 통베란다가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 쓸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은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코너 선반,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그냥 여느 그 메인 욕실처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점은 젠다이 선반이 없어서 뭐 선반 같은 거 올려놓는 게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아니면 여기 수납장 위에다 올려놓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매매가 아니고 전세입니다. 제가 전세를 계속 강조시켜 드리는데 꼭 이렇게 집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봐도 매매로 하셔도 되는데 전세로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